자, 안녕하세요. 저는 trusttone입니다. 아까 이제 낮에 이제 저한테 좀 질문을 주셨던 분이 계셔가지고 요 부분만 간단하게 좀 더 설명하고 끝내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지금 하는 거는 제가 이제 자동 종목 검색을 해서 그 검색된 종목들이 자동으로 이 데이터 안에 이제 남아있게 되는데, 그 남아있게 하려면 일단 첫 번째로 자동으로 하려면요, 15시 30분부터 15시 35분 사이에 그 작업이 이루어져요. 그러다 보니까 HTS를 15시 30분부터 15시 35분 사이에는 켜놓고 있어야만 그 작업이 진행이 됩니다. 그런 방법이 하나 있고, 자동으로 이제 남겨놓는 방법이. 두 번째는 또 뭐가 있냐면, 그럴 시간을 이제 그때 이제 켜지질 않아서 뭐 로그인이 안 됐다든가 아니면 컴퓨터 껐다든가 해서 HTS가 로그인이 안 됐을 경우에 나중에 보실 때 그때 이제 쓸 수 있는 방법, 두 가지 방법을 일단 설명을 드릴게요. 첫 번째 방법은 그냥 컴퓨터 켜놓기만 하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 이제 두 번째 탭에 보시면 옛스팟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참고로 이제 여기 보면 3이라고 써 있습니다. 탭이 여기가 이제 안 보이는 경우, 예를 들면 이렇게 좁아져 있는 경우, 좁아져 있어서 탭이 세 개가 다 안 보이는 경우에 요 버튼을 누르면 이제 현재가를 볼 때 맨 처음 탭을 볼 수가 있는 거죠. 우리가 지금 보고 싶은 건 두 번째 탭이고요. 요 탭을 끄시면 안 돼요. 요 탭을 X 버튼을 누르시면 안 돼요. 요게 지금 일정 시간이 되면 종목을 검색을 해서 그거를 디렉토리화 시켜가지고 이 관리 종목에다 넣어놔라 하는 명령어가 입력되어 있는 칸이기 때문에 이거를 건드리시면 안 됩니다. 참고로 이제 이게 어떻게 되어 있냐면 프로그램이 되어 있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지금 현재 시간이 15시 33분, 시간 15시 33분에 뭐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기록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보고자 하는 거는 요건데요. 주로 쓰는 건 요거예요. 이거는 이제 뭐 보셔도 되고 이제 안 보셔도 되고 참고로 하시면 좋겠고요. 제가 주로 이제 차트를 블로그에 올리는 건 요거를 기준으로 해서 올리게 됩니다. 그것도 시간이 이제 대략 그 시간대쯤에 움직이게 되기 때문에 자동으로 검색을 해서 여기다 올려놓는데, 문제는 또 뭐냐면 그 시간이 돼서 디렉토리화 돼서 이제 요 안에 이제 요런 식으로 시간이 날짜가 기록이 돼서 여기 보시면 앞에 이제 이름이 써 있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 좀 보죠. 그러면 앞에 보면 시옷이 쓰여져 있고 YYYY MMDD 이렇게 갖고 날짜가 입력이 되게 됩니다. 자, 이것처럼 보시면 시옷이 써 있고 날짜가 기록이 되는 거죠. 이게 이제 켜져서 그 시간이 되면 자동으로 자기가 검색을 하게 되는데, 당일 거는 이건 참고로 이제 집에서 하는 거라, 사무실에서 하는 게 아니라서 여기 지금 기록이 다 돼 있지는 않아요. 그 시간에 켜져 있질 않아서. 당일날을 해놓고 나면 여기 바로 보이질 않습니다. 그럼 이제 어떻게 해결을 하면 되냐면, 종목 관리를 누르시고 한번 이게 수동으로 한번 읽어줘야 돼요. 종목 관리를 누르시고 여기 관심이라는 게 있는데요. 관심을 한번 눌러주시면 그때서야 여기 이제 리스트가 쭉 뜨면서 여기 이제 오늘 날짜께 뜰 겁니다. 오늘 날짜가 뜨면 그냥 그거 보시고 닫기 누르시면 돼요. 그럼 그 다음서부터는 한번 읽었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오늘 이제 기록된 내용들이 그 디렉토리화 돼서 이제 붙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두 번째, 그렇게 하지 못했어요. 그 시간대에 이렇게 뭐 컴퓨터가 켜져 있지 않고 HTS가 켜져 있지 않아서 그래서 이 관리 종목을 자동으로 생성을 못했습니다. 그럴 경우에 보시면은 여기 위에 탭이 두 개가 있는데요. 저희가 주로 쓰는 거는, 제가 주로 쓰는 건 요거죠. 요건데 요거를 누르시고 여기 밑에 보시면 검색이라고 있습니다. 검색을 한번 눌러주시면 자기가 종목을 검색을 합니다. 다 검색을 하고 나서 이제 검색이 나왔는데 73종목 정도가 나왔네요. 그럼 이걸 이제 관리 종목으로 넣고 싶어요. 이렇게 됐을 때 개별적으로 해서 드래그해서 끌어 넣어도 되는데 그렇게 하실 필요 없이 종목 불러오기 하시고, 죄송합니다. 종목 내보내기를 하시고 그 다음에 디렉토리 하나 만드는 걸 새로 만들기, 이름을 대충 하나 지어 놓죠. 이렇게 해서 확인을 누르게 되면 거기에 바로 이제 그 뜨고요. 이게 클릭이 된 상태에서 이렇게 파란색으로 된 상태에서 종목 추가를 누르시면 선택한 종목 추가됐다고 닫기. 자, 그 다음에 한번 리부트, 이게 한번 다시 읽으면서 얘가 잠시만요. 자, 어디 있을까요?
맨 위에 있네요. 자, 여기 있습니다. 여기에 기록이 되는 거죠. 이걸 누르면 이렇게 종목들이 보이는 거죠. 자, 참고로 그때도 한번 설명을 드리긴 했는데, 종목들을 클릭을 했을 때 클릭을 하게 되면, 지금 CJ우로 돼 있죠. 다른 걸 눌러볼게요. LG하우시스를 눌렀습니다. 그럼 LG하우시스가 같이 이렇게 변경이 됩니다. 여기 현재가에도 변경이 될 거고요. LG하우시스 변경이 될 거고요. 여기 체결 추이 쪽에도 변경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분봉하고 주봉이 들어가 있는 LG하우시스 여기도 변경이 될 겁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